열등감 이론의 창시자 알프레드 아들러의 명언 7가지. 1. 당신의 인생이 힘든 게 아니라 당신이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다. 2. 삶의 방식은 통합이라는 말로 정의할 수 있다. 그 이유는 어린 시절의 어려움으로 오는 열등감과 이를 극복하기 위해 꾸준히 실시하는 노력이 함께 수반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둘 중 어느 하나라도 부족할 경우 성장은 불가능하다. 3. 비록 누구에게나 열등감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일지라도 열등감은 상대방의 의지를 꺾을 때에만 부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한다. 즉, 우리가 자존감이 높으면 열등감은 오히려 우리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요소이다. 컴플렉스 열등감은 불행이 아니라 성장의 출발점이다. 4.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며 진정한 건강은 타인과의 연결 속에서 온다. 5. 인간은 자신이 세운 목적을 향해 항상 무의식적으로 움직인다. 6. 칭찬이 아니라 용기를 주어야 아이는 성장한다. 7. 최선의 방법을 찾았다고 자신 있게 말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모두 자신에게 맞는 방법과 전략을 발견하는 과정 중에 있다. 비록 지금의 상태가 좋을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삶을 개선할 수 있는 더 좋은 방안을 찾아나가야 한다. 당신의 원픽을 댓글로 써주세요. 그 댓글 한마디는 천금 같은 당신의 재산이 됩니다. 감사합니다.